양키 스타디움입니다. 현재까지 득점 없는 가운데 이제 일 회 말 시작됩니다. 오늘 원정팀의 수비 위치입니다. 좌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사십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던집니다. 공의 움직임이 상당하군요. 원 스트라이크. 십일 쪽으로 가는 공. 왼쪽 외야 방향 안타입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루의 주자. 타자가 수비수가 없는 곳을 향해 공을 때렸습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삼 루까지 무사히 진출하면서 득점 기회를 만듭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노아웃 주자 일, 삼 루입니다. 던집니다. 패스트볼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 쪽 강한 땅볼 타구. 한 점 득점합니다. 이번엔 짐 에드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타자 맞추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이 타구는 높게 떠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오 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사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일루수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센터 방면 땅볼 안타를 기록합니다. 에런 힉스 선수 이번 경기 처음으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던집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이루 방향 땅볼 병살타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잡았습니다. 병살은 모면합니다. 타석에는 알렉스 브레그맨 선수 원아웃 주자 견제. 아, 여기서 견제사 당하진 않았군요. 준비해서 던집니다. 오른쪽으로 날카로운 타구 안타입니다. 이 루 돌아서 삼 루로 향합니다.
원아웃 상황에서 이 루타가 나왔습니다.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높게 떴습니다. 그랜달 안타를 기록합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양키스 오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여기서 투수 견제 시도합니다. 아, 여기서 견제사 당하진 않았군요. 투수 와인드업. 이 루 쪽 빠른 땅볼. 잡아냈습니다. 일 루 송구 늦었습니다. 주자 세이프. 타석에는 사십사 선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원 스트라이크. 더그아웃 위로 날아가면서 관중석에 떨어집니다. 살짝 쳤지만 파울입니다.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밀어쳐서 우중간 외야 깊숙이 보냅니다. 안타네요. 올슨 선수가 삼 루까지 진루합니다. 타석에는 이 루수인 호세 라미레스 선수입니다. 이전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타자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일 루 방향 더그아웃 쪽으로 땅볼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타석에는 라미레스. 공을 높게 띄웁니다. 멀리 가는 타구 담장 쪽 담장 밖으로 날아갑니다. 스리런 홈런. 이번 시즌 첫 번째 홈런입니다. 양키스 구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어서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들어섭니다. 일 루 쪽 땅볼. 주자 안전하게 도착합니다. 세이프. 좌완 타일러 알렉산더 선수가 교체 투입됐습니다. 투수 던집니다. 밀어친 타구 왼쪽으로 갑니다. 파울입니다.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삼 루 방향 땅볼. 일 루에서 아웃. 이걸로 이번 이닝이 끝납니다. 다음 타석은 알버트 푸홀스 선수입니다. 이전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높게 뜬 공 오른쪽 파울라인 따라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주자가 출루하면서 이번 이닝에 득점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빠른 발이 이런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군요. 이 루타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에런 힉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타수 무안타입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스트라이크네. 준비하고 던집니다. 왼쪽 방향으로 땅볼. 공이 왼쪽 외야로 가면서 안타를 기록합니다. 푸홀스 선수가 삼 루까지 진루합니다. 알렉스 브레그맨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에는 안타 이후 득점까지 성공했습니다. 투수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좌중간으로 날카롭게 날아가는 타구. 안타를 기록합니다. 득점을 올립니다. 브렉만 일 타점 이 루타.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 타점을 올릴 기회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초구를 공략했습니다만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땅볼 타구. 허스킨스 선수가 직접 처리합니다. 현재 이 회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원아웃입니다. 초구를 던집니다. 중앙 깊은 곳으로 뻗어갑니다. 중견수 쫓아갑니다. 투런 홈런! 이번 시즌 일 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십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교체돼 들어온 투수 오십구. 새로운 투수의 첫 상대로 사십사 선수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살짝 위를 때린 타구 땅볼이 되면서 삼 루를 향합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로 활약 중입니다. 이 루 방향 땅볼 병살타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추가로 아웃시키지 못하면서 이닝 이어집니다. 현재까지 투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마이크 트라웃 선수입니다. 좌중간으로 공을 잘 받아 때렸습니다. 짐 에드몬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면서 삼 회 말 시작하네요. 스윙 삼 루 방향 땅볼. 십오 선수가 처리합니다. 알버트 푸홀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두 번의 타석에서 이 루타 한 개를 기록했습니다. 밀어친 타구 오른쪽 파울 라인 따라 흐릅니다. 오른쪽으로 직선 타구 안타를 기록합니다.
원아웃 주자 한 명인 상황에서 에런 힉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는 공을 날카롭게 때려서 삼 루 방향으로 땅볼을 보냅니다. 삼 루에서 무리하지 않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득점권에 있습니다. 주자가 득점권에 있는 가운데 알렉스 브레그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해주기를 팀에서는 간절히 바라고 있는 듯합니다. 오른쪽 외야로 빠져나가면서 안타로 기록됩니다. 송구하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주자를 불러들이겠군요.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양키스 십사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투수 던집니다. 높게 뜬 공 왼쪽 파울라인 따라 날아갑니다. 이 루를 돌아서 삼 루로 향합니다. 삼 루자 홈인 삼 루까지 무사히 진출하면서 득점 기회를 만듭니다. 그랜달 일 타점 적시타. 센터 쪽 땅볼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원아웃 이후에 안타를 기록합니다. 득점을 올립니다. 올슨 일 타점 적시타. 사십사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현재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 공을 때렸지만 공은 삼 루 더그아웃 방향으로 날아갑니다. 헛스윙. 투 스트라이크에서 투구. 좌중간으로 바로 날아가는 공. 안타입니다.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가라는 지시. 홈으로. 양키스 십칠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준비하고 던집니다. 십칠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투수 몸쪽으로 던졌습니다만 타자를 맞추고 말았습니다. 십칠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번에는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공은 센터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삼 루자 홈인. 두 번째 주자도 득점합니다. 이번 안타로 주자 두 명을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짐 에드먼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삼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측 방향 땅볼. 에드먼 선수 안타를 기록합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루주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브루어스 새 투수를 투입합니다. 양키스 이십일, 브루어스 영. 알버트 푸홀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 오른쪽 외야 직선타. 우측 외야로 공이 날아가면서 안타가 됩니다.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푸홀스 일 타점 적시타. 에런 힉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안쪽으로 던진 속구에 타자가 맞았습니다. 상당히 고통스러워합니다. 알렉스 브레그맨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현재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 높은 곳으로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강하게 때린 타구 오른쪽 방향으로 곧게 갑니다. 푸홀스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뛰어듭니다. 한 점 득점합니다. 양키스 이십삼, 브루어스 영. 이번에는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금까지 삼 타수 이 안타, 노볼 원 스트라이크. 우중간 높게 뜬 플라이볼. 십 선수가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맷 올슨 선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던집니다. 슬라이더를 던지 두 번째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투수 던집니다. 십 선수 쪽으로 땅볼 안타를 기록합니다. 힉스 돌아와서 홈으로 달립니다. 이루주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올슨 일 타점 이 루타. 사십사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현재 사 타수 사 안타입니다. 초구를 노렸습니다. 일 루 방향 땅볼 타구. 수비수가 베이스를 태그하면서 이닝을 끝냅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금까지 삼 타수 이 안타. 공이 뒤로 넘어가면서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삼 루 쪽 땅볼. 제때 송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웃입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삼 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이십오, 브루어스 영. 교체돼 들어온 투수 사십칠 짐 에드몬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사 타수 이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외야 플라이볼. 오 선수가 처리합니다. 투아웃 상황인 가운데 알버트 푸홀스 선수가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보여줘야 합니다. 이 루 방향으로 강하게 때린 땅볼. 일 루에서 아웃.
이번 이닝은 끝났습니다. 에런 힉스 선수로 이닝을 시작합니다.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일 루 방향 땅볼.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오른쪽 방향으로 땅볼. 타석에는 삼 루수인 알렉스 브레그맨 선수입니다. 사 타수 사 안타입니다. 오른쪽 외야 플라이볼. 십 선수가 잡아내면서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기록합니다. 현재 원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입니다. 우중간으로 바로 날아가는 공. 뒤로 쫓아가면서 글러브를 쭉 뻗어서 공을 잡아냈습니다. 두 번째 아웃카운트를 기록합니다. 투아웃 상황인 가운데 맷 올슨 선수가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보여줘야 합니다. 투수 던집니다. 좌측으로 파울. 투수 공을 뿌립니다. 좀 늦은 스윙이지만 공을 강하게 쳐서 왼쪽으로 보냅니다. 힉스 이 루 돌아서 삼 루로 뜁니다. 이 루에 안착하면서 이 루타, 이 루타를 때려냅니다. 타석에는 유격수인 사십사 선수입니다. 오 타수 사 안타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우중간으로 높게 뜹니다. 십 선수가 위치를 잡았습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 공을 쳤습니다만 파울입니다. 일 루 방향으로 강하게 때린 땅볼. 바스케스 선수가 베이스를 밟아 직접 처리합니다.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뜬 공 잡지 못합니다. 중견수 방면 라인 드라이브 타구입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트라우트 일 루 돌아서 이 루, 이 루로 향해 갑니다. 이 루타를 때려냈습니다. 타석에는 좌익수인 짐 에드먼 선수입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왼쪽으로 날카롭게 때린 타구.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며 우위를 점합니다. Nothing and two. 이번 공은 제대로 맞았습니다. 담장을 향해 갑니다. 멀리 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육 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이십칠, 브루어스 영. 일루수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약하게 때린 타구 마운드를 넘깁니다. 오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에런 힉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크게 휘둘러 봅니다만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오, 좋은 공이네요. 투수 공을 던집니다. 홈플레이트 뒤로 높게 뜹니다. 콘트레라스 뒤로 물러나면서 잡아냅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칠 회 홈팀의 공격을 시작하기 위해 알렉스 브레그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왼쪽으로 높게 뜬 공. 수비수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공을 잡아냅니다. 한 개의 투구로 아웃을 잡아냅니다. 칼로스 산타나 선수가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빠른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준비해서 던집니다. 땅볼입니다. 공으로 송구. 이걸로 투아웃입니다. 맷 올슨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여기서 삼 루타만 무키 베츠 선수가 맷 올슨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초구 던집니다. 삼 루 쪽 강한 타구. 이어서 사십사 선수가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투수 일 루 주자 견제 시도합니다. 아, 여기서 견제사 당하진 않았군요. 직선 타구 좌중간 빈 공간으로 날아갑니다. 배츠 이 루까지 진출하면서 이 루타로 기록됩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 타수 이 안타입니다. 그리고 변화구로 스트라이크를 잡아냅니다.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공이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오면서 타자에 맞았습니다. 이사 만루에서 타석에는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 투수 던집니다. 삼 루 방향 땅볼. 왼쪽 외야로 직선타 안타입니다. 홈으로 뜁니다. 한 점 득점합니다. 추가 득점하면서 점수 격차를 더 벌립니다. 이번 안타로 주자 두 명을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왼쪽 깊은 곳으로 라인 드라이브 타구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칠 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삼십이, 브루어스 영. 알버트 푸홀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육 타수 사 안타입니다. 초구를 때렸지만 일 루 방향 땅볼이 됩니다. 허스킨스 선수가 일 루로 직접 뛰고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초구 센터 쪽으로 강하게 때린 타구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이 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삼십삼, 브루어스 영. 알렉스 브레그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육 타수 사 안타입니다. 사십칠 선수 초구 던집니다. 땅볼 파울. 투수 와인드업. 좋은 스윙이었지만 우측으로 파울입니다. 파울. 던집니다. 삼진. 타석에는 포수인 카를로스 산타나 선수입니다. 공을 높게 띄웁니다. 멀리 갑니다. 담장 쪽, 담장 쪽 홈런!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이닝에서 두 개의 홈런을 기록합니다. 양키스 삼십사, 브루어스 영. 무키 베츠 선수 이번 경기 두 번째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받습니다. 일 루 방향 땅볼. 허스킨스 포스아웃 처리합니다. 타석에는 사십사 선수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쳤습니다. 그라운드를 때리면서 땅볼. 허스킨스 선수가.